캐츠라는 프로그램을 여러분께 광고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소개를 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게 뭐였었냐면 교사 학습 지원 플랫폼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그런 자료들을 선생님들한테는 공짜로 이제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학습 지원 플랫폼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한 2,000분 정도 되는 분들이 거기 들어와서 제 영상을 보고 또 캐츠라는 또 프로그램을 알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하다고 좋은 피드백을 남기시고 잘 사용을 하셨는데, 이번에 그 캐츠라는 회사에서 저에게 두 번째 광고 의뢰를 주셔가지고 제가 이번에 이렇게 감사하게도 또 그 캐츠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선생님들에게 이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캐츠에 나오는 그 프로그램, 모든 프로그램들을 이용해서 중간고사, 2학기 중간고사를 대비를 하는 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중고등학교를 가르치시는 그 선생님들은 정말 시험 대비가 정말로 중요해요. 특히 1학기 시험 대비보다는 2학기 시험 대비가 정말로 중요한데, 그 이유는 바로 그 시험의 결과를 보고 이 학원에 계속 다닐 것이냐, 아니면 이 학원을 그냥 때려치고 다른 학원으로 갈 것이냐, 이런 것들을 학생들과 부모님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학원이 이제 발전을 하려면 학생들이 점점점 많아지고 그래야 이제 발전을 하는데, 무엇을 근거로 학원을 계속 다닐지 아니면 때려칠지를 결정하냐면 바로 시험 대비, 시험 결과, 시험 대비를 어떻게 했고 또 시험을 보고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 이것을 근거로 이제 결정을 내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시험 대비 때가 되면 선생님들이 정말 많이 신경을 쓰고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시험 이제 대비 때는 선생님들이 이제 기출문제 이런 것을 많이 이제 뽑아서 애들에게 이제 풀리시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 기출문제도 무료 기출문제, 유료 기출문제, 사이트가 있어요. 그런데 선생님들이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유료 기출문제 사이트를 몇 개만 이용을 해도 정말 돈이 엄청나게 나가기 때문에 정말 시험 대비 기간에는 별로 남는 것도 없다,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하시는 그런 선생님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2학기 중간고사 때는 한번 CATS 이용해서 시험 대비를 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캐츠에는 그 10종 교과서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시험 대비의 가장 기본 뭐예요? 교과서 단어 외우기, 뭐 본문 분석, 본문 외우기, 뭐 아니면 grammar, 뭐 이렇게 문법, 또 이렇게 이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그 모든 10종 교과서의 모든 문제가 다 단어 외우기서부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좋고 또 기출문제 한 과당 한 300개, minimum 300개 이상의 기출문제가 그곳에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기출문제가 서울이나 수도권 중심으로 뭐 학생들 많이 다니는 학교 요런 데를 중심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전국에, 전국 단위로 모든 학교에 기출문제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교라는 이름을 가진 모든 교육기관에 기출문제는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기출문제가요, AI가 분석을 해서 그 학교의 기출문제를 분석을 해서 또 AI가 문제를 만들어주는 AI 기출문제까지 다 나와 있다는 것이고 이것이 모두 공짜입니다. They are all free for teachers. I have a question. What are two word phrases that start with free? Free가 들어간 두 가지 단어로 된 명사가 뭐가 있을까요? Free market, free pass, free bite, free fall, free trade, free speech. What else? 어떤 게 있나요? 예, 다 free입니다. Free. Free만큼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대머리가 되어도 예, free로 이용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많은 문제들을 다 무료로 이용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선생님들이시라면 그 모든 문제를 공짜로 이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There is free use in CATS. CATS 안에는 공짜 사용이 있습니다. 누구를 위한 것? 선생님을 위한 것, 선생님들을 위한 것.
모든 material들은 모든 선생님들에게는 공짜입니다. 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예, 그래서 돈 낭비, 여기저기 돈 낭비하지 마시고 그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그 학교 다니는 애들도 별로 없고 별로 없는데 정말 한두 명 뭐 이런 애들을 위해서 정말 유료 사이트 이거를 이용을 한다면 정말 남는 것도 없다. 뭐 시험 대비 기간에는 남는 것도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 것들을 그렇게 고민을 하지 마시고 그리고 시험 문제가 적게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캐츠를 이용해서 기출 문제를 뽑으시고 이러면 다 공짜니까 선생님들에게 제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지금 이 영상을 예, 찍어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I strongly suggest using this program. What is the name of the program? CATS. That's CATS. 이것을 이용해서 이용을 해 보실 것을 강력하게 예, 권면합니다. 그리고 또 저는 영어 강사지만 영어에 국한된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국영수과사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뭐 학원을 단과 학원을 운영하신다고 해도 이것을 이용해서 다른 과목에 대한 뭐 기출문제랄까 뭐 이런 것을 좀 서비스 차원으로 애들한테 준다면 그것도 애들이 느끼는 그런 거는 더 많지 않을까요? 그런 고마움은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영어 강사라서 영어에 대해서만 말씀드리지만 영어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과목들에 대한 자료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것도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특히 예전에는 이 또 기출문제를 만들려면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참 많이 힘들었는데 지금은 캐츠에 나오는 모든 material은 그냥 복사로 뽑으셔도 되고 책 만들기를 클릭하셔서 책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많이 이렇게 클릭을 하셔가지고 많이 모아둔 상태에서 그것을 책 만들기로 이제 send 하시면 책을 만들어서 여러분의 집 아니면 학원으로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 저는 샘플이에요. 샘플. 샘플이기 때문에 별로 별 생각 안 하고 만들었는데 진짜 제가 이걸 만든다면 다 영어로 이렇게 쓰겠죠. 그리고 edited by Chris Kim 이라고 쓸 것 같아요. 제가 만든 걸 보여드린다면 클킴의 공부방이라고 썼고요. 저희는 중학교가 광수중학교라는 중학교가 있습니다. 광수중학교, 그 다음에 기출족보 문제집, 그 다음에 동일교과서 인근학교 기출문제 포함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하드보드지로 이렇게 만들었고 뒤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좀 두껍게, 이제 문제가 많으니까 이렇게 두껍게 만드셔서 애들에게 준다면 낱장으로 이렇게 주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 않을까요? 물론 책을 만드는 데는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책을 안 만들고 그냥 낱장으로 복사를 하신다면 뭐 비용이 들지 않겠죠. 기본적인 마인드가 선생님들에게는 공짜다. 요런 캐츠의 기본적인 마인드가 선생님들에게는 공짜로 지원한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제 다시 공부방을 이제 올해 안에 다시 시작을 할 예정인데, 다시 시작을 한다면 저도 이 캐츠 프로그램을 많이 이용을 할 것 같아요. 많이 이용을 해서 제 학원을 운영해 가지 않을까, 뭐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캐츠라는 이런 또 회사에 대해서, 이런 플랫폼에 대해서, 이런 공짜 플랫폼에 대해서 선생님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